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꼬마 의사역을 하는 이 어린이가 이번에 진행된 2023년 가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여자 단체 1등을 쟁취한 운정구역 위성유치원에 다니는 5살 난 최다혜 어린이랍니다. 나이는 비록 어려도 다혜 어린이는 이번에 진행된 바둑 경기에서 높은 바둑 수풀이 응용 능력을 보여줘 전문가들과 선생님들을 깜짝 놀라게 하였답니다. 사물 현상에 대한 관찰력과 집중력이 강한 최다혜 어린이를 두고 앞으로 크게 기대된다고 전문가들과 선생님들은 이야기하곤 합니다.
친구들, 예! 이번에 우리 유치원에 다니는 최성령 어린이가 어린이 바둑경기에서 1등을 쟁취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성령 어린이를 축하해 주자요.
나는 앞으로 바둑을 더 잘하여 금메달로 조국 영예를 빛내겠습니다.
성령 어린이, 이자 말한 내용을 외국어로 이야기할 수 있나요?
네. I have a better game of 바둑 in the future, so I glorify our motherland with a gold medal.
잘했습니다.
이 어린이가 바로 운정구역 광명유치원에 다니는 6살 난 최성령 어린이랍니다. 바둑을 시작한 지 반년도 안 되었지만 성령 어린이는 전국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여자 복식 1등, 여자 단체 2등이라는 성과를 거두었답니다. 이번에도 성령 어린이는 2023년 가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도 여자 단체 1등과 기술상을 수여받았습니다. 이약하고 기억력이 비상한 성령 어린이는 지금 미래의 바둑 선수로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한밤 자면 오실까, 두밤 자면 오실까, 꿈결에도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꾀꼴새 같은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이 어린이는 운정구역 위성유치원에 다니는 6살 난 리여경 어린이랍니다. 여경 어린이는 이번에 진행된 2023년 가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여자 단체 1등을 쟁취한 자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래와 피아노를 하던 여경 어린이가 바둑을 배운 지는 넉 달도 안 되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에서나 침착하고 높은 사고력을 지닌 여경 어린이의 바둑 솜씨는 날을 따라 높아가고 있습니다.
난 언제면 아버지처럼 금메달로 조국의 영예를 빛낼 수 있을까?
이 학생은 만경대구역 광복소학교 1학년 4반에 다니는 박우성 학생이랍니다. 우성 학생은 지난해에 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1등을 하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 자기의 결의가 담긴 편지를 삼가 올리었다고 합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아버지처럼 조국을 빛내이는 참된 체육인이 되겠다는 결의를 담은 우성 학생의 편지를 몸소 보아주시었답니다. 이런 영광을 받아하는 우성 학생은 공부도 바둑도 더 열심히 하였습니다. 우성 학생은 이번에 진행된 2023년 전국 청소년 체육경기 대회에서 남자 복식 1등, 단식 2등, 전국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남자 복식 2등, 기술상, 2023년 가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단식 1등, 남자 단체 1등, 남자 복식 2등을 쟁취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우리 우성이가 바둑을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철없는 우성이가 올린 소박한 편지도 보아주시는 크나큰 영광을 안겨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우성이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 금메달로 조국의 영예를 빛내는 참된 체육인이 되도록 하는데 어머니의 적은 힘이나마 다해가겠습니다.
지금 어려운 암산 문제도 척척 풀어나가는 이 학생이 이번 2023년 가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 남자 단체에서 1등을 쟁취한 선구자 소학교 1학년 1반에 다니는 윤영명 학생이랍니다. 책 읽기를 무척 좋아하고 꾸준한 성격을 지닌 영명 학생은 이번에 진행된 바둑 경기에서 침착하고 묘한 수로 상대팀 선수들을 수세에 몰아놓았다고 합니다. 선생님들은 바둑 경기를 자기식의 독특한 방식으로 해나가는 영명 학생이 앞으로 훌륭한 바둑 선수로 자랄 수 있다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이 학생은 만경대구역 광복소학교 1학년 3반에 다니는 김우진 학생입니다.
이번에 우진 학생은 올해에 진행된 전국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기술상을, 2023년 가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에서 남자 단체 1등, 남자 복식 2등을 쟁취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우진 학생은 높은 주의 집중력과 튼튼한 체력을 소유하기 위해 여가 시간이면 탁구도 배운다고 합니다. 성격이 활달하고 반응 능력이 좋은 우진 학생의 바둑 수풀이 능력은 날이 감에 따라 높아가고 있다고 선생님들은 이야기하곤 합니다. 우리는 이번에 어머니 당의 품속에서 앞날의 바둑 선수들로 자라는 나오린 바둑 신동들의 모습도 화면에 담아보겠습니다.
나는 바둑을 열심히 배워서 꼭 1등하겠습니다. 나는 바둑을 잘하여 공화국 깃발을 세계의 하늘가에 펄펄 휘날리겠습니다.
조국의 대지를 아름답게 장식할 불타는 결의를 다지는 우리의 귀여운 꽃봉오리들. 정녕 아름다운 조국의 미래를 꿈과 희망에 담아 마음껏 돋치는 정비도운 바둑 신동들의 행복 넘친 노랫소리. 그 노랫소리는 어제도 그러했지만 오늘도 내일도 우리 조국의 창창하고 밝은 미래를 기약하며 더욱더 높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